여러분은 카드게임 좋아하세요? 카드게임이 하고 싶어진 저는 저의 취향을 저격한 준수한 그림체의 카드게임을 발견했고 지금은 상대를 효율적으로 조지는 방법을 고민하는 악귀가 되었습니다. 그런 고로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섀도우버스입니다. 각자의 클래스를 가진 여덟 명의 주인공들이 서로 싸우게 되는 스토리로 중립카드를 제외하고 클래스마다 사용하는 카드와 전술이 많이 다릅니다. 심지어 같은 클래스 내에서도 전술이 다양하고 어느 정도의 상성도 있어서 머리가 아플 법도 하지만 유튜브에 계신 고인물들이 뉴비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양질의 정보를 뿌리고 있으니 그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만의 특별한 덱을 만들어 보세요. 이 게임의 특별한 점은 진화 시스템으로 이 진화 시스템만 잘 사용해도 게임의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선공은 진화를 두 번, 후공은 진화를 세 번 사용할 수 있고 진화를 하면 피통이랑 공격력이 올라가며 개중에는 특별한 능력을 발동하는 카드도 있어서 진화 횟수를 사용하지 않고 진화하거나 다른 카드를 진화시키는 경우도 있으니 자신이 가진 카드의 능력을 잘 알고 게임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게임 내 분위기도 고인물들이 뉴비에게 친화적이라서 방송인 뉴비가 이 게임을 시작하면 고인물들이 달려와 뉴비의 승리를 위해 지혜를 짜내는 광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전도 잘 되어 있으니 당장 유저랑 붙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다양한 난이도와 덱을 꺼내는 에이아이를 상대로 연습해서 게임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고인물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 상성 차이를 씹어먹으며 랭크를 올려보세요. 이상 슈빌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